그래서 이 반등을 하면은 이제 초조해집니다. 야, 이거 이틀 연속 반등했는데 빨리 올라타야지, 이런 조급함이 나오죠. 그래서 조급한 마음에서 빨리 올라타고 싶고 빨리 올라타고 싶고 빨리 가는 거를 타고 싶죠. 기술주가 많이 떨어졌으니까 낙폭과대주에 올라타야 되겠죠. 빨리 회복을 하니까. 또 뭐 어떤 트레이더는 지금 반등할 때 현금 마련해라고 하네. 또 추가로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렇죠. 당연히 이게 지금 반등이 올라갈지 떨어질지 확률은 언제나 반반이야. 그러니까 어제 저점에서 매수했다면은 오늘 급반등을 하면은 매도해라. 다음 떨어질 때 또 사라. 이게 참 허망한 트레이더의 매매 행태고 거짓말이죠. 어제 샀어야 뭐 오늘 팔지. 그래서 낙폭과대주 올라타는 게 이게 이제 일반적인 심리라는 거죠. 이런 게. 그러나 여전히 반등의 연속성은 반반이에요. 부채도사입니다. 뭐 휴전 협상이 오늘 뭐 타결되면은 반등 이어갈 거고, 결렬됐다 그러면 다시 또 제자리로 출렁 내려앉고 뭐 그럴 거죠. 푸틴의 마음을 어떻게 알아? 이 반등에 많이 올라타고 싶어 하는 그 대표적인 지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건 TQQQ예요. TQ. 이거 한국 서학개미들이 그렇게 많이 샀다며. TQ. 이게 뭐 울트라 나스닥 100이라고 하는데, 트리플로 해석을 해도 되겠어요. 3배짜리. 나스닥의 주가 등락에 3배 레버리지를 붙인 ETF라고 하는데, 이게 하락기에는 3배로 더 많이 떨어져 가지고 나스닥보다 3배 더 떨어져 가지고 있고, 반등을 하면은 나스닥 반등보다 3배 더 반등할 테니까 이거 반등에 올라타고 싶으면 이거 올라타면 되겠네. 그런데 이 TQQQ 보세요. 이게 나스닥 100에 3배짜리 레버리지로 굉장히 투기적인 상품인데, 이게 1년 전 요 밑에 차트가 1년 전 출발점을 1년 전으로 연장해서 지금까지 상승률을 비교한 거예요. 노란 선이 나스닥 100이고 파란 선이 TQ고, 그런데 주가 올라갈 때 작년 말까지는 이게 3배 올랐어요. 그죠? 그런데 떨어질 때는 다시 3배로 떨어져 가지고 1년 동안에 똑같아져, 똑같아. 나스닥 100에 투자한 거나 이 3배짜리 TQ에 투자한 거나 똑같네. 이 본질이 이거예요. 결국은 똑같아. 변동성만 더 크다 뿐이지. 오를 때는 3배 높이 올랐다가 떨어질 때는 3배 더 밑으로 계곡으로 떨어지는 거. 그러니까 이게 우측 상단은 연초, 작년 말 연초 고점에서 만약에 샀다면 저 빨간 선이 나스닥 100이고 나스닥 100이 15% 떨어졌는데 저 파란 선이 TQ 3배짜리 이건 마이너스 50%, 그러니까 3배로 떨어진 거죠. 뭐 지옥에 가 있다고 하대. 그 언론에 보니까 여기 연초에 산 사람은 지옥에 가 있다고 뭐 지금 패닉에 빠져 있다고 그러는데, 패닉에 빠져 있으면은 지금 빨리 투입해 가지고 회복을 빨리 하면은 되겠구만. 근데 뭐 돈이 있어야지 다 투입해 버려 가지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게 시간을 계속 연장해서 나중에 보면 결국은 올라갈 때는 크게 올랐다가 떨어질 때는 와장창 떨어지고 이게 변동성만 엄청나게 셀 뿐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별로 실익이 없어요. 계속 올라가니까 결국은 뭐 장기적으로 20년, 30년 투자한다고 하면은 계속 올라가니까 결국은 그렇게 하면은 만곡필상에 의해서 그건 맞아요. 그런데 중간에 이렇게 완전히 롤러코스터로 천당으로 갔다가 지옥으로 갔다가 몇 번 반복하는 동안에 그걸 못 견디고 한강 다리로 다 달려간단 말이에요. 그때까지 못 기다리고. 자기 재산이 여기 다 들어가 있으면은 10배 올랐으면 천정으로 갔다가 다시 뭐 10배 떨어지면 90% 날아가 버리면은 10% 남아 있는데도 그걸 못 견디고 한강 다리로 다 달려가서 증권회사에서 이 개인들의 심리를 묘하게 파악해 가지고 거기에 맞는 상품을 만들어 가지고 올린단 말입니다. 그리 좋은 걸 자기들 혼자서 하지 뭐하러 상품 만들어가 올려. 자기들끼리 모여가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들이 부자 되면 되지. 그게 안 되는 걸 아니까 그렇게 상품 만들어가 올려서 팔아먹는 거예요. 굉장히 고급 상품인 것 같고 파생 상품까지 결합해 가지고 뭐 아주 머리 좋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상품으로 이렇게 포장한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 숨겨져 있는 두 가지 치명적인 위험 요인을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치명적인 두 가지 위험, 이게 일반적으로 별로 위험하지 않다라고 말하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 33%가 떨어지면 마진콜을 당해요. 청산돼 버린단 말입니다. 지금 다행히 나스닥이 연초 대비 20%까지 떨어졌다가 반등을 하잖아요. 지금 15%. 만약 연초에 최고점에서 샀더라면 앞으로 15%, 33%까지 더 떨어져 버리면 이건 청산돼 버려요. 마진콜 돼 버려요. 왜? 3배짜리니까. 이게 33% 떨어지면은 곱하기 3으로 해서 99% 떨어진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꽝 되는 거죠. 이 상품에는 파생상품 선물 옵션에다가 원액 30%, 30%짜리 원액 그 파생상품이에요. 열심히 자기들이 이제 내부 rebalancing을 한다 그래. rebalancing을 매일매일 해가지고 그걸 맞추기 때문에 디폴트는 안 나게 상품이 구성되어 있다고 이렇게 쓴 광고를 해요. 그런데 두 번째 오차가 또 두 번째 위험이 여기에 있습니다. 트래킹 에러라 그래요. 그걸 이론적인 가격 구조 틀 속에서 매일매일 그 시스템 내에서 자동 매매해가지고 그걸 밸런스를 맞추는 그 구조는 돼 있습니다. 그러나 이론 가격하고 현실 가격의 파생 상품에는 엄청난 격차가 있어요. 이건 경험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그래서 과거 데이터를 가지고 그걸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가 상품 구조는 짜놔서 뭐 상품 등록 허가할 때는 그걸 보고 허가를 해주지만 실제로 다음번 일어나는 상황에 대해서 이런 가격하고 현실 가격 괴리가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거를 rebalancing을 열심히 해도 추적 오차라는 이 트래킹 에러가 엄청나게 크게 나옵니다. 가격이 그냥 이론대로 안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또 디폴트가 될 위험이 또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게 뭐 얼마나 되겠느냐고요. 이게 롱텀 캐피탈이라고 1998년도에 러시아 이게 루블화 때문에 그 상품에 들어가 있는 루블화가 에러를 일으켜 가지고 파산한 아주 유명한 사건이 있죠. 그게 바로 비슷한 케이스예요. 그거는 뭐 노벨 경제학상 받은 두 사람이나 들어가 있어 가지고 상품이 천재들끼리 만들었는 파생 상품으로 엄청나게 팔아먹었어. 절대로 그거는 뭐 오류가 날 수 없는. 근데 그게 파산해버렸단 말이에요.
이거 만드는 사람들, TQQ 만드는 사람이 뭐 노벨상을 받았어, 뭐래, 증권사 상품팀에 애들이 몇 명 앉아서 만드는 건데. 그래서 이런 위험이 어쨌든 간에 뭐 이거를 과장해서 위험을 크게 보면은 굉장히 위험한 것이고, 또 축소해서 보면은 뭐 그 정도야 뭐 되겠어 이렇게 또 과소평가할 수도 있는 거고. 하지만 이게 만약에 내가 투자하는 상품의 1%라도 치명적인 위험이 있다면 그건 너무너무 위험한 거예요. 롱텀 캐피탈이 그랬고, 또 그동안 국내에서도 파생상품에가 돈 벌었다는 유명한 슈퍼개미들이 다 파산했어요. 엄청나게 돈 벌었다고 언론에 엄청나게 그 많이 나오던 떠들던 사람들 다 사라졌어. 이걸 계속 하다가 이런 어떤 치명적인 상황에서 날아가 버린, 순간적으로 날아가 버린 거죠. 그래서 꼭 하고 싶다면 매우 작은 금액 그냥 하우스머니라 그래요. 또는 그 처음에 가면 슬롯 머신 운 좋게 당겨가지고 수르륵 쏟아지죠. 그때 번 걸 하우스 머니라 그래요. 그거는 날려 먹어도 괜찮잖아. 그건 내가 그냥 거기서 딴 돈이니까. 그래서 그 정도의 작은 금액을 가지고 이런 데 해보는 거는 재밌어. 그러나 내가 근로소득으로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을 갖다가 이런 데 투자하지 마세요.